안녕하세요, 판다큐입니다. 가위로 자르는 소리로 시작해 보았습니다. 짧은 시간 안에 든든하게 식사하기에 좋은 메뉴 중에 갈비탕만한 것이 없는데요. 갈비탕 먹을 때는 가위질을 맞춰야 비로소 식사를 할 수 있죠. 외국인 친구들이 코로나 이전에 한국을 방문하면 저에게 이 가위를 사용하는 것을 보고 많이 물어봤거든요. 특히 이 김치를 꼭 가위로 잘라야 하느냐 하는 말에 원래 이렇게 먹기 전에 잘라 먹어야 맛이 있고 가위로 자르는 게 편하다, 이렇게 말했었습니다. 그래도 더 이해를 돕기 위해 다음과 같이 설명했더니 바로 이해하더라고요. 너희도 바베큐 한 다음에 고기 잘라 먹지 않냐? 고기 자른 후에 굽지 않는 거랑 비슷하다. <laughs> 본격적인 리뷰를 해보면요, 이곳 갈비탕을 먹어보게 된 이유가 뼈 해장국이 맛있었는데 옆에 있는 다른 손님이 통화 중에 여기 왕갈비탕이 맛있다고 해서 다음에 꼭 먹어봐야지 그랬던 곳입니다. 국물이 맑은 편이고 고기가 보시다시피 좀 실한 편입니다. 가격은 13,000원입니다. 가격은 적당하죠. 개인적으로는 보통의 왕갈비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런데 호불호가 확 갈리더라고요. 같은 일행 4명 중에서도 맛있다는 사람과 보통이라는 사람이 나뉘었습니다. 그러니까 보통 이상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. 나름 무난하게 평타를 치고 싶은 든든한 식사가 필요하시다면 추천할 만한 곳입니다. 항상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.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뜨리마까지. 지금까지 판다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